레위기 이십사 장 이어서 십삼 절부터 시작합니다. Then the Lord said to Moses, "Take the blasphemer outside the camp." 그리고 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 하나님께 신성 모독을 한 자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그 신성 모독한 자를 진영 밖으로 어, 나오게 하라. 끌어내라. 데리고 와라. 그 신성 모독한 자를 진영 밖으로 나오게 하라. All those who heard him are to lay their hands on his head, and the entire assembly is to stone him. 거기 heard him이라는 것은 이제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신성 모독을 하는 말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의 머리 위에 그들의 손을 올려놓고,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의 머리에 손을 올려놓고 and the entire assembly, 전 회중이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is to stone him, 그 사람을 돌로 쳐야 한다. 돌로 쳐야 한다는 것은 죽인다 그런 말이죠. 죽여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독한 자, 저주한 자는 용서가 없어요. 그대로 돌로 쳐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엄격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Say to the Israelites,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라 또. Anyone who curses their God, 그들의 하나님을 저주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저주하는 자는 누구든지 will be held responsible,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는 것은 벌을 받아야 한다. 그런 말씀이죠. Anyone who blasphemes the name of the Lord is to be put to death. 여호와의 이름을 신성 모독한 자는, 여호와의 이름을 신성 모독한 자는 죽어야만 하다. 죽는 것이 마땅하다.
The entire assembly must stone them. 그래서 전 회중이 그를 그들을 돌로 쳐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는 그 회중이 다 그 신성 모독한 자들을 돌로 쳐야 한다. Whether foreigner or native born, when they blaspheme the name, they are to be put to death. 이방인이거나 또는 본토이거나, 이방인이거나 또는 본토인, 본토인은 이스라엘 백성이거나 또 다른 나라에서 온 이방이거나 간에 그들이 name, 여기 name은 여호와의 이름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할, 신성 모독했을 때는 they are to be put to death. 그들은 죽어야만 한다. 죽는 것이 마땅하다. Anyone who takes the life of a human being is to be put to death. 인간의 존재죠. 인간의 생명을 빼앗는 자예요. Who는 관계대명사. 인간의 생명을 빼앗는 자는 is to be put to death. 당연히 또 죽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신성 모독을 한 자는 반드시 죽어야 되고, 또 사람의 생명을 뺏은 자, 그러니까 사람을 죽인 자는 또 반드시 죽어야 된다. Anyone who takes the life of someone's animal must make restitution life for life. 누군가의 동물의 생명을 뺏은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동물을 죽인 자 이 말이죠. 다른 사람의 동물의 생명을 뺏은 자, 다른 사람의 동물을 죽인 자는 must make restitution. Restitution 배상이니까 반드시 배상을 해야 된다. 다른 사람의 동물을 죽인 자는 그 동물 값을 배상을 해야 된다. Life for life. 생명은 생명으로 갚아야 한다. 죽였으니까, 다른 사람의 동물을 죽였으니까 그 동물을 대신 주든지 그 동물 값을 줘야 된다. 이 말이겠죠. Anyone who injures their neighbor is to be injured in the same manner. 그리고 그들의 이웃을 injure라는 것은 상처 내다, 부상을 내다 말이에요. 그들의 이웃을 상처를 낸 사람, 그의 이웃 사람들에게 이웃 사람들에게 부상을 입힌 사람은 is to be injured in the same manner. 똑같은 방식으로 또 상처를 입어야 된다. 부상을 입어야 된다. 다른 사람을 해치게 했으면 다른 그 사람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를 당해야 된다.
Fracture for fracture. Fracture는 골절이에요. 그러니까 골절을 상하게 한 것은 골절을 상하게 하게 하고 이 말이죠. 골절은 골절로. Eye for eye. 눈은 눈으로. Tooth for tooth. 이는 이로. 똑같은 방식으로 당해야 된다. 골절을 상하게 한 자는 자기도 골절을 상하게 돼야 되고, 눈을 상하게 한 자는 눈을 자기도 상하게 되고, 이를 다른 사람이 이를 상하게 한 자는 자기도 이를 상하게 되어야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The one who has inflicted the injury must suffer the same injury. Inflict는 고통을 주다예요. The injury니까 부상을 당한 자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 그러니까 부상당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그 고통을 당한 사람에게는 must suffer the same injury. 똑같은 부상을 부상을 겪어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부상을 겪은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은 자기도 그와 똑같은 부상으로 고통을 겪어야만 한다. Whoever kills an animal must make restitution, but whoever kills a human being is to be put to death. 동물을 죽인 사람은 누구나, 그러니까 동물을 죽인 사람은 누구나 배상을 해야 한다. 그 다른 사람의 동물을 죽인 사람은 반드시 그 배상을 해야 된다. But 그러나 whoever kills a human being, 인간을 죽인 사람은, 사람을 죽인 사람은 누구나 또 is to put to death, 죽어야만 한다. 사람을 죽은, 죽인 사람은 자기도 죽어야 되고, 그러나 이제 동물을 죽인 사람은 그 동물을 배상을 해야 한다. 지금 저 여러 가지 경우에 있어서 가능성이 있는 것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이 규례를 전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You are to have the same law for the foreigner and the native one. 너희는 너희는 이방인과 그리고 본토인에게 똑같은 법을 가져야 한다. 그러니까 이방인이라고 그래서 본토인하고 차별을 두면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뭐 이것은 지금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이지요. 외국인이라고 해서 무시하거나 차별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우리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이면 똑같은 감정과 똑같은 심리를 똑같은 본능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차별을 하면 안 돼요. 그래 이방인이나 본토인이나 똑같은 법을 가져야 한다. 너희들은. 지금도 아주 아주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이죠. I am the Lord your God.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Then Moses spoke to the Israelites, and they took the blasphemer outside the camp and stoned him. The Israelites did as the Lord commanded Moses. 그리고 나서 이제 모세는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신성 모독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and stoned him. 그를 돌로 쳤다. 그 신성 모독한 자는 돌로 쳐서 죽는 거예요. 돌로 쳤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모든 말씀을 다 한 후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그 신성 모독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그를 돌로 쳐라. 돌로 치게 했다. The Israelites did as the Lord commanded Moses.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했던 대로 시행했다. 했다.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했다. 그래서 역시 여기에서도 이제 성소에 있는 진설병상을 또 등잔대에 대한 제사장의 관리를 또 말씀하셨고 또 여호와를 모독한 자에 대해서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해서 규례를 이십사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